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말씀으로 하루를 열어갑니다. 천수답의 새벽 묵상입니다. 예레미야 오십이 장, 우리는 드디어 예레미야의 끝장에 도착하게 되었습니다. 제목은 그리스도를 본받아입니다. 눈물의 선지자였던 가슴이 뜨거운 하나님의 종 예레미야는 망국의 귀로에 서서 줄기차게 하나님의 음성을 발하였고 숨기지 않고 다 기별을 전하였지만 여호야김, 시드, 여호야긴 시드기야로 이어지는 유다의 마지막 왕들과 고관들과 백성들은 이 간곡한 선지자의 호소를 외면하였습니다. 그 결과 나라는 패망했고 온 국토와 하나님의 성전과 예루살렘 성은 절단나고 말았습니다. 오십이 장 십 절과 십일 절에 바벨론 왕이 시드기야의 아들들을 그 눈앞에서 죽이고 또 리블라에서 유다의 모든 고관들을 죽이며 시드기야의 두 눈을 빼고 놋사슬로 그를 결박하여 바벨론 왕이 그를 바벨론으로 끌고 가서 그가 죽는 날까지 옥에 가두었더라. 이것이 유다의 마지막 왕 시드기야의 최후였습니다. 무엇 때문일까요? 왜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처럼 무의미하게 무너지고 하나님의 강렬한 일꾼들이 되었어야 할 유다의 왕들이 이렇게 살해당하거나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는 것일까요? 우리는 그 힌트를 자주자주 성경에서 발견되는 한 구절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예레미야 오십이 장 이 절, 그가 여호야김의 모든 행위를 본받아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한지라. 그것은 바로 본이 문제였습니다. 본. 누구를 본받을 것이며 어떤 본을 따를 것인가. 이것이 개인과 나라의 운명을 결정합니다. 비극적인 스토리의 결말은 다음의 구절들로 설명됩니다. 열왕기하에 이 마지막 세 왕에 대한 표현을 이렇게 묘사합니다. 이십삼 장 삼십칠 절, 여호야김이 그 모든 열조의 모든 행한 일을 본받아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더라. 왕하 이십사 장 삼, 구 절에 여호야긴이 그 부친의 모든 행위를 본받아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더라. 이십사 장 십구 절에 시드기야가 여호야김의 모든 행위를 본받아 여호와 보기에 악을 행하였더라. 우리는 누군가에게 본이 되기도 하고 본을 받기도 합니다. 이것은 이 땅에 숨쉬며 사는 모든 사람에게 끼치는 영향이지요. 북방 이스라엘 왕 여로보암과 남방의 악한 왕 이 므낫세 같은 사람들은 악한 지도자의 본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과 왕들이 저들을 본받아서 악을 행하였습니다. 그렇다면 나는 지금 나의 자녀들과 성도들과 주변 사람들에게 어떤 본을 끼치고 있는 것일까요?
나를 망하게 하고 교회를 망치는 것은 아니지만 내 가정을 망하게 하는 본은 아닌가요? 과연 하나님은 나를 바른 본으로 인정하실까요? 고린도후서 이 장 십오 절과 십육 절에 우리는 구원을 얻는 자들에게나 망하는 자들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니 이 사람에게는 사망으로 쫓아 사망에 이르는 냄새요 저 사람에게는 생명으로 쫓아 생명에 이르는 냄새라. 누가 이것을 감당하리요? 우리가 전주 이씨든 경주 김씨든 간에 우리는 본이 바뀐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전주 이씨의 본이, 전주가 본이 아니고 경주가 본이 아니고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은 세상의 본이 아니라 하늘 본을 가진 사람들이지요. 하나님을 알지 못할 때는 세상의 본을 따랐지만 하나님의 백성이 되면 우리는 세상을 본받지 않고 그리스도의, 그리스도를 본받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우리는 누구를 본받고 누군가에게 본을 끼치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그리스도를 본받아 예수의 향기를 나타내야 하지 않겠습니까? 나라가 망해가는 그 망국의 길에서 여호사밧이나 히스기야 그리고 요시야 같은 선한 왕들처럼 그나마 망해가는 세상에서 브레이크를 걸고 조금이라도 우리의 사명을 다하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이 새벽 예수를 본받고 싶습니다. 당신 자신을 다 바쳐서 세상을 구원하고자 했던 그리스도를 본받아 사랑하며 붙들어주고 타락하는 세상에 브레이크를 걸어서 하루라도 또 하루를 살더라도 진실되게 그렇게 살기를 원합니다. 저희를 도와주셔서 주님을 본받아 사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